오늘 이제 생땅 쟁기질 없이 좀 깊게 좀 박았거든요. 그랬더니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부러져 버렸어요. 근데 보통은 여기가 이렇게 그 연결하는 데가, 근데 여기 보강 용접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이 몸체가 찢어졌어요, 지금 이제. 그러니까 보강 용접을 할 때 코너만 하지 말고 약간 크로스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생땅을 무리하게 하니까 돌멩이 같은 거 맞았을 때 날이 깨지거나 뭐 이럴 수가 있어요. 뭐 한 번 더 해보고요. 이런 부러지는 상태가 부러집니다. 보통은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더라고요. 그 전에 여기 몇 번 떨어져 나갔어요. 날이 깨지거나 돌멩이 맞았을 때 생땅을 무리하게 하면은 충격이 뒤로 의자로 막 올라오거든요. 그때 보시고 약간 들어줘야 돼요. 그럴 때. 그래서 두 벌, 세 벌로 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